2025년 11월 23일 성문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정학 담임 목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풍요 속에 엎드리는 감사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으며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예비세대는 인근 소방서와 파출소를 차례로 방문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냈습니다. 다음 소식은 남전도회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남전도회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행복임을 고백하며 아름다운 하모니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성문교회는 추수감사주일을 통하여 이웃들에게 과일을 나누며 사랑을 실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음 예배 후 성도님들은 전도 대상자 및 이웃을 찾아가 추수감사주일의 은혜를 나누며 행복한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성문뉴스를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